안녕하세요. 어, 일 일 진행을 맡게 된 모차르트 역의 전승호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어, 제 옆에 계신 살리에리 역의 차지연 배우님께서 막공이십니다. 그래서 어, 막공 무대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어, 비가 내리고 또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뿐만이 아니라 항상 어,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뜨거운 박수와 진심 어린 환호를 제가 받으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정말 기뻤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작품을 연습부터 하면서 정말 우리 배우들, 선배님, 우리 동료 배우들 덕분에 정말 행복하게, 즐겁게, 기쁘게 작업했습니다. 정말 행복했어요. 그래서 우리 배우들, 우리 모차르트들, 콘스탄체들, 우리 또 유강이 또 선배님들, 또 우리 함께하는 작은 바람들, 제프, 우리 제프, 저희 선배님, <laughs> 네, 우리 카트리나, 그리고 또 저희 분장팀, 그리고 항상 세세하게 챙겨주시는 우리 의상팀, 소품팀, 그리고 무대팀 전부. 그냥, 그냥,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또 음향팀, 정말 많은 캐스트들이 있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참 예민하고 그러셨을 텐데 항상 배우들 편안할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 배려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컴퍼니 프로덕션, 그리고 이진아 예술 감독님, 항상 제가 무대 위에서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믿어주시고 허락해주시고 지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 그리고 정말 저는 이게 길어지면 우리 배우들도 그렇고 관객 여러분 퇴근 시간이, 집에 가시는 시간이 길어지돼서 마지막으로 이것만 하고 빨리 끝내겠습니다. 이천육 년에 데뷔해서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게 이렇게 해왔는데 저는 무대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는 게 그게 다거든요.
정말 그게 다인데 이 무대에 서는 게 쉽지 않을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언제나 저를 믿어주시고 아낌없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절대 잊지 않고, 여러분 절대 잊지 않고 항상 감사와 겸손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시노레이십니다. 나의 성실, 근면, 금욕된 생활을 평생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